위, 위에 이빨이 지금 흔들거려요. 침대 엄마 머리맡에 딱.
아픈데 왜 거기 있어? 얼른 들어와, 꼬나.
아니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머리 계속 처먹는다. 왜 이랬는데?
오른쪽.
이쪽? 위에? 위에 이빨?
응.
음, 완전 뭐 아프나 지금? 응? 안 보자.
흔들거리니까.
에휴,
치. 아, 계속 이빨을 계속 저래 혀로.
괜찮아? 응, 이상하지 뭐. koni. 에휴,
음, 그래.
에휴, 아파야.
어.
응? 아니, 니 혼자 의자 빠져가지고 이빨이 다 부러져 너. 응? 오늘 안 보자, 아빠 안 보자. 있어봐. 에휴, 큰 어금니는 아니네. 어? 앞에, 앞에 이빨이네.
앞인데 내가 그거 살리려고 얼마나 했는지 아나.
아파. 응?
병원에 전화하니까 음, 방법이 없대.
뭐?
아, 나는 좀 이렇게 임플란 뭐 이렇게 붙일 수나 있거나 뭐 이렇게 좀 어떤 방법이 있는지 전화를 했더니 없더라고.
빼야 된대?
방법이 없다 그러면 빼는 것밖에 없으니까.
어, 어디 안 깨졌어, 다행이다. 아, 오늘 놀랬구나. 응?
애가 아까 사고 나고 자기한테 전화했었잖아. 끊고 나니까 현관 쪽으로 엎드려가 자기 기다리는 거 있지. 아니야, 안 돼. 빨리 들어와. 아픈데 왜 거기 있어? 얼른 들어와, 꼬나.
위, 위에 이빨이 지금 흔들거려요. 응, 응, 괜찮아. 에휴, 씨.
엄마가 그 네 이빨 관리해준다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.
그나마 멀쩡한 이빨 살리려고 진짜 얼마나 사투를 벌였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이빨이 망가져버리니까 나 정말.
지금 안 좋다 그자. 이, 이, 이렇게 우리 가까이 있는데 이 자세 하고 있질 않는데.
응.
그래도 요거를 침대 엄마 머리맡에 딱 이걸 뱉어놨네요. 애가 얼마나 지혜로운지 엄마가 보, 잘 보라고 이렇게 놔놓은 것 같아요.
아휴.
그래서 어, 제일 큰 송곳니 바로 앞에 있는 이빨인데, 어, 그러면 너무 아팠을 것 같고, 네, 이런,
아픈 티를 일도 안 냈다고.
이런 사고가 나버렸습니다. 얼마나 기특한지. 꼬나, 꼬니, 또 간식 준다 그러면 좋아할걸. 꼬나,
아직 안 돼.
간식 안 돼?
이빨도 이런데 뭐.
그래도 기분이라도 줘야지.
네.
그 이쪽도 볼까?
뒤에서 그렇게 일어난 일이라 가지고 멀쩡해. 그 전혀 흔들거리는 이빨이 아니었는데. 아니야, 안 돼. 빨리 들어와. 아픈데 왜 거기 있어? 얼른 들어와, 꼬나. 우리 엄마 꼬니 많이 사랑해. 아이고, 고마워.